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하이탑차입니다. 하이탑 봉고쓰리 하이탑이고요. 킹캡이죠. 뒤쪽에 공간 있는 차량이고요. 십칠 년형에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수동 육 단 미션 차량이고요. 유로 육 엔진입니다. 이거는 유로 오가 아니고 유로 육예요. 단순 유사고에서 삼박자 사고입니다. 휀다, 본네트 전판넬, 또 휀다. 고래 수리를 했는 차량입니다. 이거는 저희는 아시다시피 사고 유무 정확히 알려드려야 되는 의무적이고요. 그 다음 키로수 조작, 침수차 특히 안하고 있습니다. 자, 요 차도 아까 전에 저런 식으로 다 리프팅해서 하체 영상 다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추후 조금 있다가 보시면은 하체 영상으로 다 찍어 드릴게요. 예, 외관 깨끗하고요. 전륜 타이어 미쉐린 꼬바가 탈 정도 같으면요, 차에 애착심 강한 분입니다. 탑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하부 부식도 없습니다. 아, 화물차는요, 이 프레임 쭉 연결되는 프레임 위에다가요 탑 올려놓죠. 뒤에 탑 올려놓고 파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체 부식이 이루어지는 차들은, 다른 차들은 여기, 여기가 못 쓰면은 그냥 이 차는 생명력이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저희는 하체 영상을 다 찍어 드립니다. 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고요. 하체 부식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 정도 같으면은 탑에 데미지 없고요. 후륜 탑 역시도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자, 실내로 보시면은 네, 요렇게 일반 카고차에다가 탑을 개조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탑 개조, 정상적으로 개조되는 차량입니다. 이거는 구조 변경 다 돼 있고요. 조수석 탑 역시도 데미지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배기구 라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아무 이상 없습니다. 자, 옆에는 보시다시피 옆으로 열리는 스윙 도어죠. 뒷문 역시도 이상 없고요. 예, 이런 코너 부분들 전혀 이상 없습니다. 실내로 오시면은 실내 역시도 깨끗이 잘 타셨네요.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아, 여기 요거 조금 이해해 주세요. 나중에 오셔갖고 막 하시면 안 되고요.
콘솔 예, 이상 없고요. 뒤쪽에 비상공구 삼각 표지판 다 있고요. 자, 봉고 쓰리는 원래 포터 투 같은 경우에는 저기에 자키가 있죠. 요거는 앞에 본네트 후드를 여시면은 거기에 자키가 있습니다. 예, 인젝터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체인 케이스 깨끗하죠. 라디에이터 누수 없죠. 일반 분들이 오시면은 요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구조잖아요. 화물차는 아무리 밑에서 엎드려 보신들을 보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계속 하체 영상을 찍어드리는, 찍어드려서 미세 누유 있으면 있다, 누유 있으면 수리해가 팔고 그런 업체입니다. 요즘에는요, 아시다시피 위에만 보고 사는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예, 운전석 트립도 이상 없고요. 시트 여기도 조금 까짐이 있습니다. 리모컨키, 예비키, 탑키 다 보유 중에 있고요. 운전석 에어백, 이 단 오디오에 블루투스 되는 핸즈프리 기능이 있고요. 핸들 리모컨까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사이드미러 열선, 예, 시트 열선, AUX 유에스비 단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다 있고요. 에어컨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 네, 후방 카메라 작업 다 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 하이패스 단말기만 하나 구비하셔서 운행하시면 될 듯해요. 어우, 시원하다. 시원한 바람 잘 나옵니다. 자, 하체 영상으로 제가 계속 한 번 더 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하이탑 차량 계속 밑에 한번 점검하겠습니다. 저희는 자꾸 요렇게 보여드립니다. 요런 프레임 부식 양호하고요. 스페어 타이어는 새거 달려있지만은 말 그대로 위급하실 때만 쓰십시오. 제주 연도가 너무 오래, 오래됐기 때문에. 자, 뒤쪽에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습니다. 실린더 쪽에도 보시다시피 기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반대편 역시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자, 판스프링 깨끗하고요. 프레임 깨끗하고요. 배기구 라인 파손 없고요.
예, 뒤쪽에 보시다시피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고요. 조인트도 괜찮습니다. 최대한 제가 소비자 입장에서 이렇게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디피에프 파손 없고요. 자, 미션 오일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엔진 오일, 아, 여기 또 미세누유 checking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이 정도는 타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이거 연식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묻어나는 거는 저희는 그냥 괜찮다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막 나중에 트집 잡으시면 안 되시고요. 타는데 아무 지장 없거든요. 전륜 타이어 새 거고요. 브레이크 패드하고 다 교환해 놓으셨고요. 엔진 오일만 나가셔서 한번 교환하시고요. 보시다시피 라지에다 누수도 없고요. 쿨러 역시 깨끗하고요. 아, 앞쪽에 그냥 단순 판금 작업했는 내용은 보이네요. 에이비에스 모듈, 에어백 다 달려있는 모델이고요. 자, 계속 이렇게 저희는 하체를 다 오픈하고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타 업체랑 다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나중에 오셔서 같이 한번 리프팅 하셔서 구매하셔도 충분히 될 듯 합니다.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